안녕하세요. 해인부부한의원입니다. 목디스크 증상 회복에 한방치료가 좋습니다. 목디스크는 경추뼈 사이에 있는 추간판이 탈출하는 것으로 경추신경이 압박되어 목과 어깨, 등과 팔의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을 이야기합니다. 척수와 신경근을 압박하게 되고 경항통을 겪는 경우가 많으며 급성과 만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몸의 전체적인 균형이 깨지거나 체형에 맞지 않는 베개 사용, 바르지 않은 자세, 목에 힘이 과하게 들어가는 행동을 한 경우 일자목과 거북목, 그리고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목선이 일자로 변형된 경우에 목 디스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외상으로도 발생합니다. 두통과 현기증, 이명, 어지럼증이 오게 됩니다. 일자목이 되어서 혈관을 압박하고 그로 인해 뇌 쪽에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산소 공급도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그로 인한 증상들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깨와 팔, 손에 통증이 있고 방사통이 발생하게 됩니다. 반신이 뻣뻣해지는 것 같고 팔에도 힘이 빠지게 됩니다. 침은 근육을 이완하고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약침과 봉침은 통증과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한약도 처방되는데 염증을 줄여주고 부종을 가라앉혀서 통증을 줄입니다. 손상 조직의 회복 속도를 촉진하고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며 뼈와 신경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르게 앉아야 하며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 시간은 너무 오래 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랫동안 고개를 젖히거나 숙이는 행동은 하지 않는 편이 좋으며 간간히 하는 스트레칭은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목디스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해인부부한의원에서 목디스크 증상 회복에 대해 도움을 받아보세요.